해봅시다.
뭐야?
그
그건 좋았어요.
조합은요, 결국에 네, 경우의 수를 세어보는 네, 문제들을 쭉 풀 건데요.
경우에서
경우의 수를 풀 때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뭐, 그 조합 문제는요, 똑같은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고 저렇게 푸는 방법도 있고 사람마다 푸는 방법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답은 똑같이 나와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세어보는 활동을 했을 때 겹치게 세거나 빠지게 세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 세어야 합니다. 그죠? 그래서 겹치게 세었는지 빠진 게 없는지를 항상 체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매일 하는 게 이런 거잖아요. 합의 법칙을 따라갈 것이냐, 곱의 법칙을 따라갈 것이냐, 이게 맨날 문제잖아요. 그래서 경우의 수를 구했는데 두 개를 곱할 거야, 더할 거야를 결정하셔야 되는데요. 뭐 이럴 수 있습니다. 학교를 갈 때 모자가 있다고 치죠. 그래서 모자가 세 가지, 그죠? 그 다음에 슬리퍼가 네, 두 가지 있다고 치죠. 모자와 슬리퍼를 뭐 신고 가지고 학교를 가는 방법이 몇 가지 있는 거예요?
여섯 가지.
6가지일 수도 있고요. 5가지일 수도 있습니다.
여섯 가지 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6가지인 경우는 곱의 법칙을 활용하면 6가지가 되는 거고, 5가지인 경우는 합의 법칙을 이용하면 5가지가 돼요. 두 경우가 틀린 경우냐? 아, 그냥 다른 경우일 뿐입니다. 문제 조건에 따라서 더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곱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문제에 뭐라고 되어 있으면 둘 다 가지고 가야 되면 모자 종류 하나, 그 다음에 슬리퍼 종류 하나 가지고 가야 되면 곱하는 거야. 그러니까 둘이 다 가지고 가야 되면 곱하는 거죠. 둘 중에 하나만 가지고 가도 되면 5가지가 되겠죠. 근데 또 그 경우 말고 그냥 제한을 두지 않는 거야. 그래서 총 5개 중에 뭐 아무거나 가져갈 수도 있고 안 가져갈 수도 있고 뭐 한 개 가져갈 수도 있고 두 개 가져갈 수도 있고 막 이러면 여행 가자고 생각하면, 그죠? 그런 경우는
차분히.
네?
아니에요.
또 굉장히 여러 가지 나오겠죠. 한 개 가져가는 경우 5C1, 두 개 가져가는 경우 5C, 세 개 가져가는 경우 5C3, 5C4, 5C5에 5C1은 또 5개 곱해야 되는 뭐 그런 게 다 있겠죠. 그죠? 그래서 항상 이런 경우야 라고 얘기할 수 없는 게 문제에 따라서 조금씩 이제 문제를 조금씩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조합 같은 경우는요, 합의 법칙은요, 둘 중에 하나만 해도 되면 5와 A의 경우는 합의 법칙이고, 곱의 법칙 둘 다 반드시 해야 되면 A도 해야 되고 그리고 B도 해야 되면 곱의 법칙을 따라가시면 되죠. 그 다음에 제일 처음 등장했던 게 NPR 순열입니다. N개 중에 R개를 뽑아서 줄 세우는 방법이에요. N개 중에 R개를 뽑아서 줄 세우는 방법이요. 얘는 어떻게 계산해요?
7P3 어떻게 계산해요? 7, 6, 5 끝입니다.
6,
그죠? 세 개를 고르면 돼. 첫 번째 올 수 있는 애가 7개, 두 번째가 6개, 5개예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구하시면 되고요. NCR도 있죠. NCR은 combination입니다. 그래서 N개 중에 R개를 선택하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중복하는 경우를 빼줘야 된다는 경우가 이겁니다. 한번 해보세요. 얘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7C3을 계산해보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7, 6, 5예요. 그런데 얘는 뭐 ABC를 뽑았다 치죠. ABC를 뽑은 경우와 뭐 BAC를 뽑은 경우랑 뭐 CAB를 뽑은 경우가 다 같아. 얘는 다 달라. 다 다른 경우는 그냥 놔두면 됩니다. 원래 다른 경우니까. 근데 얘는 같은 경우니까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줘야 돼? 없애줘야 됩니다. 그래서 없애주는 방법이 나눠주면 되죠. 세 개를 배열하는 방법이 겹치는 경우잖아요. 그래서 앞에 보세요. 네, 그래서 얘를 3, 2, 1로 나눠주면 되죠. 그래서 NCR은 어떻게 계산해요? N factorial을 n-r factorial, r factorial로 나눠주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뭐랑 같아요? NC n-r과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7C3은 7C4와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특징이 있더라. 그래서 뭐 파스칼 삼각형 이런 데서도 뭐 이런 이유 때문에, 그죠? 기억하시죠? 이항정리 배웠던 거 기억하죠? 거기서 뭐 제곱 제곱 더하기 제곱 제곱 더하기 나오는 게 이런 이유 때문에 뭐 그렇게 되더라. 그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동자순열이라는 게 있었어요.
나 기억하고 문제가 완전
동자순열은요, 같은 애가 있는 거야. 같은 애가 있는 거. 동자라고 해서 뭐 어린 스님 이런 거 아니고요. 같은 애들이 있는 거 무슨 얘기냐면 A, B, C, D, E 얘 다섯 가지를 배열하는 방법은요, 그냥 우팩이잖아.
네.
그죠? 다섯 가지를 배열하는 방법은 우팩이에요. 근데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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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를 선택해서 이렇게 돌려서 배열을 하래요. 배열하면 얘도 5팩이에요. 그냥 배열하는 건.
500, 300,
근데 A끼리 겹치죠. B끼리 겹칩니다. 그래서 겹치는 것만큼 나눠주어야 하더라.
20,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이게 가장 기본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원순열인데요. 원순열 앞에 잘 보세요. 원순열은요, 원탁에 앉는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원탁에 앉으니까 시작점도 없고 끝점도 없고 방향도 몰라. 그러니까 돌려 앉는 만큼 똑같은 게 나옵니다.
음.
그래서 원탁에 N명이 앉으면 선생님 뭐 여기에 2명 앉을 때 여기 이렇게 앉는 경우랑 이렇게 앉는 경우가 다르잖아요. 이런 거 없습니다. 원순열은 그냥 2명 앉으면 이렇게 앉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원순열 이런 문제가 있어요. 뭐 부모 사이에 뭐 누가 와서 앉아있는 경우를 생각해보자 라고 하면 이렇게 되죠. 부모 사이에 A라는 애가 이렇게 앉아있어. 그러면 A만 와야 돼요? 뭐 B랑 C랑 이렇게 같이 와도 A 사이에 앉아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치면 이쪽에 앉으면 뭐 사이에 앉는 거 아닌가요?
그러네.
그쵸? 그러니까 부모 사이에 A가 올 조건은 딱 옆에 바로 부모가 있어야 됩니다. 원순열은 그런 특징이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B랑 C도 같이 들어도 되면 여기 앉아도 뭐 부, 뭐 A, B, C, D, E, F, G 한 다음에 뭐 오면 사이 온 거네. 무조건 사이에 앉을 수밖에 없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모 사이에 A가 온다? 그러면 양옆에 부모님이 앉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원순열은요, 원에 앉지만 사람이 N명이야. 사람은 다 다른 거예요. 아무리 쌍둥이가 와서 앉는다고 해도 다른 거 취급합니다. 그래서 N명 앉으니까 N 팩토리얼이야. 그런데 겹치는 게 몇 개 있어요? N개만큼 겹치죠. 이런 얘기야. 1번부터 N명까지 원탁에 앉았어. 그 다음에 자, 오른쪽으로 한 칸씩 이동합시다 해서 이동했어. 그러면 이동하기 전이랑 이동한 후랑 구분이 돼, 안 돼? 안 됩니다. 그렇게 돌릴 수 있는 게 몇 개 있는 거야? N개 있는 거죠. 자리가 N개니까. 그래서 N으로 나누어주면, 겹치는 경우 N이라서 나눠주면 n-1 팩토리얼이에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원순열이 n-1 팩토리얼이 나오더라 입니다. 그래서 겹치는 게 n만큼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염주순열도 잠깐 배웠었죠? 그래서 네.
스님 맞잖아요.
네. 제가요? 네. 자, 염주순열. 전 교회 다닌다니까요. 그래서 염주순열은요, 염주순열은 그 스님들이 가지고 다니는 염주를 이야기하는 게 맞고요. 그 염주가 어디서 뭐 잘 모르시겠으면 엄마가 이렇게 목걸이 하고 다니시는 그 진주 목걸이 생각을 하세요. 여자분들은 보통 펜던트라는 게 있어서 목걸이가 앞과 뒤가 있어. 그죠? 앞뒤가 있습니다. 목걸이 앞뒤가 있어. 근데 진주 목걸이 앞뒤가 없어요. 펜던트가 없으니까.
제가 만들어드려요.
아, 네. 아니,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앞뒤가 없는 경우를 따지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구슬을요, 원 배열합니다.
네.
구슬 원 배열해요. 그러면 걔는 무슨 순열이야? 원순열이 되죠. 원 배열 해놓고 나서 꿰입니다. 실에. 꿰는 순간 뭐가 돼요? 염주순열이 돼요.
뭐가 다르나요?
자, 뭐가 다르냐면 그냥 원 따라서 구슬을 배열하는 방법에서는요, 구슬을 이렇게 뒤집을 수가 있어 없어? 없습니다. 실이 안 껴져 있으니까. 근데 실에 꿰는 순간 뒤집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염주순열, 진주 목걸이 뭐야? 앞과 뒤가 똑같아. 그러니까 염주순열은요, 일단 원순열을 해요. 원에 배열하는 거니까. 근데 앞뒤가 같으니까 반으로 나눠줘야겠죠. 그래서 이게 염주순열의 특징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원순열 지난 시간에 1번 풀었었나요? 뭐 그랬던 것 같은데. 1번.
아니, 안 풀었어요.
아, 풀다가 끝났어요? 네, 문제 풀어보세요. 원순열.
네, 몇 시가 될까?
원순열 문제 풀어보세요. 원순열의 특징이요. 처음에 아무도 안 앉아있을 때는 원순열 배열하면 됩니다. 근데 한 명이라도 앉잖아요. 한 명이라도 앉는 게 정해지잖아. 그럼 정해지고 나서는 원순열이 아니라 그냥 순열로 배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그런 거잖아. 저번에도 이런 얘기 들었던 것 같아요. 뭐 할아버지 칠순이야. 그래서 뭐 칠순잔치에 해가지고 뭐 그냥 중국 요리집에 가서 밥을 먹기로 했어. 저 원탁이야. 근데 할아버지 제일 먼저 앉아 계셔.
그래서 내가 거기 앉고 싶은데 할아버지 옆으로 좀 비켜봐요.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 그죠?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할아버지 앉으시면 할아버지 왼쪽 오른쪽으로 기준이 구분이 되잖아, 그때부터는, 그죠? 그래서 한 명이 앉기 전에는 아무도 안 앉으실 때는 원순열로 배열하면 됩니다. 근데 한 명이라도 앉으면 그 순간부터 앉아있는 사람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뭐 오른쪽으로 두 칸 이런 식으로 기준이 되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앉으면 그때부터는 그냥 순열로 배열하시면 돼요. 사람이 아예 없으면 원순열로 배열하시면 되고요.
할아버지.
앞에 봐, 앞에 봐. 그래서 예를 들어드리죠. 자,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원탁에 사람이 앉을 거야. n명이 앉습니다. 그러면 자리수가 어떻게 돼요? n-1팩 된다는 건 알았어요. 자, 이제 반대로 생각해보죠. 한 명이 먼저 왔어. 한 명이라는 사람이 먼저 왔어. n명 중에 제일 먼저 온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동시에 입장 안 하고. 그럼 그 사람이 자리에 앉을 수 있겠죠. 그 사람이 자리에 앉을 수 있겠죠. 자리에 앉을 수 있는 자리수 몇 개예요? n개죠, n개. 맞아요? 그래서 n개를 곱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 명이 앉았죠? 한 명이 앉았잖아. 그럼 그 다음에 오는 사람부터는 자리가 어딘지 알아.
네.
그래서 n-1팩이 되는 거죠. 맞아요? 그럼 이거 n팩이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
안
되지 않아요?
안 됩니다. 왜 안 되냐면 사람들이 다 앉을 때 처음에 사람이 n자리에 앉을 수 있지만 다 앉고 나서 돌릴 때 돌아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마찬가지로 뭘로 나눠줘야 돼요? n으로 나눠줘야 돼. 그러니까 n-1팩이 되니까 똑같아. 그래서 얘랑 얘랑 약분할 수 있어서 이런 개념입니다. 배우세요. 자, 한 명이 제일 처음에 먼저 자리에 와서 앉는데 그 사람은 사람 취급을 해, 안 해?
아, 자기가
안 해. 안 하면 됩니다.
너무
아니. 그 사람이 어디에 앉든 상관없는 거야. 이해됐어요? 처음에 온 사람이 어디에 앉든 상관없기 때문에 그 사람이 앉은 다음에 n-1명의 사람이 들어오면 그때부터는 자리를 배치할 수 있어서 n-1 팩토리얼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문제가 잘 풀려요. 아시겠죠? 그래서 문제 풀어보세요. 1번이요. 1번. 학생 5명에 대해서 모두를 원형으로 배열하는 건
어, 아,
4팩입니다. 5-1팩이에요. 네. 4팩의 값이 뭐 24입니다. 계산 안 하셔도 돼요. 2번이요. 5명의 남녀의 커플이 원탁에 앉을 때 여자끼리 이웃하는 방법은 그냥 여자애들을 다 묶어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앉히자. 자, 여자, 남자 몇 명?
예. 5명.
5명. 6명인 거죠. 여자 1명이니까. 그래서 6명을 원탁에 앉히니까 5팩.
네?
그죠?
네.
6명을, 여자는 1명으로 묶어버린다고요.
아, 네네.
그러니까 남자 5에 여자 1명이니까 전체 6명. 6명을 원탁에 배열하니까 5팩. 그런데 여자가 지금 안에 한 명이지만 실제로 5명이 앉아있는 거잖아요. 배열하고 나서 앉았잖아. 앉았잖아. 그 안에서 돌아다닐 수 있어요. 또 5팩. 그죠? 그래서 5팩의 제곱입니다. 그래서 5팩 제곱하게 되면 1000 14400. 그 다음에 2번이요. 여자끼리 이웃하지 않게 하는 방법은요. 남자애들 먼저 앉히면 돼요. 그죠? 여기서 잘 봐요. 잘 봐. 남자애들 먼저 앉힐 거야. 남자, 둘, 셋, 넷, 다섯 명 앉힙니다. 앉힐 때 얘네는 지금 처음에 아무도 안 앉아 있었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 다섯 명은 처음에 앉힐 때 무슨 순열? 원순열로 배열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여자애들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리 앉힐 때는 무슨 순열? 그냥 순열로 배열합니다. 주변의 남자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뭐 1번, 2번 남자 사이에 앉는 경우랑 뭐 3번, 4번 남자 사이에 앉는 경우 다른 경우잖아, 확실히. 그래서 그냥 배열하면 됩니다. 그래서 4팩 곱하기 5팩이요. 그 다음에 그죠? 네. 계산하면 이게 2880이죠. 그 다음에 3번입니다. 3번에 남학생 4명과 여학생 3명이 원탁에 앉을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첫 번째, 남학생끼리 이웃하여 앉는 방법은요. 남학생 그냥 묶어버려요. 남학생 묶어요? 그러면 총 사람이 몇 명이에요?
4명.
4명이죠. 그러니까 처음에 4-1팩 남자를 한 명으로 보고 자리에 앉히는 경우. 그 다음에 남자끼리 자리를 바꿀 수 있겠죠. 맞아요? 그래서 남자끼리 자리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예요? 남자 몇 명인데?
4팩.
4명이니까 4팩. 그래서 1번은 3팩 곱하기 4팩입니다. 3팩 곱하기 4팩이요. 그 다음에 2번 여학생끼리 이웃하지 않게 하는 방법이잖아요. 남자애가 몇 명인데? 4명이고 여자애가 3명 앉는 거죠. 그러면 남자애를 4명을 앉힙니다. 그럼 자리가 하나, 둘, 셋, 4개잖아요.
네.
그죠? 그러면 남자가 앉는 방법이 좀 몇 개예요? 처음에? 3팩, 4-1팩, 그죠? 남자 앉히고. 그 다음에 여자가 앉는데 여자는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1번.
여자는 4개의 자리 중에 3개를 그냥 순열로 배열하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4P3은 계산할 줄 아시죠? 4, 3, 2 곱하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되고요. 그래서 얘가 144. 그 다음에 4번이요. 선생님 4명, 학생 4명이 원탁에 앉을 때 선생님, 학생이 교대로 앉는 방법이잖아요. 4명, 4명이니까 선생님 먼저 앉아요. 뭐 차별 이런 거 아니고요. 그냥 선생님들이 나이 많으시니까. 네. 그래서 선생님 먼저 앉으세요. 어떻게 해요? 3팩. 그 다음에 교대로 앉는 학생 수는 4명이죠. 그래서 4팩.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처음에 아무도 안 앉았을 때 앉힐 때는 원순열로 앉히고요. 선생님 앉으면 다 구분이 돼요, 이제. 그래서 4팩. 5번입니다.
아까 이 얘기한 거예요. A의 가족의 부모님 포함해서 7명인데 7명이 원탁에 앉을 때 부모님 사이에 A가 앉는 방법을 구하라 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부모님 사이에 A만 와야지 이게 이야기하는 거 문제에서. 다른 애들이 온 건 안 됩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이유를요. 네. 그래서 이 경우니까 나머지 몇 명 있는 거예요? 4명이 있는 거죠. 그럼 이렇게 묶었으니까 총 몇 명으로 배열해야 되는 거야? 5명으로 배열해야 되는 거야. 5명을 원탁에 앉히니까 4팩. 맞아요? 그 다음에 부모님 자리를 바꿀 수 있어서 2. 그래서 얘는 원탁, 얘는 부모님 자리. 그래서 선생님이 그냥 조합을 그냥 설명하면서 이렇게 써버리면 나중에 이거 들여다보면 왜 이렇게 했는지를 몰라. 그죠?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도 써놓으세요. 원탁 배열한 거고 부모님 자리 바꾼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써놓으세요. 뭐 아시면 안 써도 되는데 나중에 복습할 때 선생님이 그냥 4팩 곱하기 2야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 뭐가 4팩인지 왜 2를 곱했는지 모를 수 있잖아. 그죠? 네. 그러니까 뭐 이렇게 밑에 적어두시면 나중에 안 헷갈리겠죠? 자, 그 다음에 6번이요. 6명의 가족이 원탁에 앉을 때 부모님이 마주보게 앉도록 하는 방법이잖아요. 이 문제 때문에 제가 아까 설명드린 거예요. 자, 부모님 마주보고 앉죠. 자, 아빠가 먼저 와서 그냥 자리에 앉아요? 아빠가 자리에 앉았어. 이 경우 자리 센다고 안 센다고? 안 셉니다. 안 세야 n-1팩이 되는 거야. 이해됐죠? 그래서 아빠가 앉았어. 맞은편 엄마가 앉는다며. 엄마랑 아빠랑 되게 멀리 앉고 싶으신가 봐요.
마주보고 앉고 싶으신 거죠?
아, 어.
네, 오케이.
그래서 네, 이렇게 엄마 자리가 이제 배치가 되겠죠. 아빠가 앉은 걸 안 셌죠. 그럼 엄마가 앉은 건 세요? 안 셉니다. 자동이에요. 자동으로 제일 멀리 앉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몇 명이 더 앉아요? 4명이 더 앉아요. 그럼 얘네들은 뭘로 하면 돼? 그냥 순열 4팩.
네. 아, 뭐야, 너무 이지한 거야? 저 맞았어요.
이해됐죠? 네. 그래서 부모가 처음에 이제 이렇게 고정되니까 아빠가 와서 앉는 경우를 안 셉니다.
천재.
안 세는 이유는 처음에 설명드렸어요. 아빠가 와서 앉는 경우를 n 뭐 6으로 세면 나중에 또 6으로 나눠줘야 돼요. 뭐 그래서 안 세는 거고요. 뭐 안 센다고 틀린 거 아니니까. 세고 나면 또 세고 나서도 틀린 것도 아니에요. 세고 나서 마지막에 6으로 나눠주면 되잖아. 그죠? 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괜히 또 헷갈리게 6 곱했다가 6 나눴다가 뭐 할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럼 바보짓을 하는
자, 7번입니다. 7번에 얘가 왜 원순열이야? 삼각형을 돌려, 돌려. 60도씩 돌려, 돌려. 돌리면 네, 똑같은 삼각형이 되잖아요. 원순열 맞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수잖아요. 그러면 가운데 먼저 칠하죠. 가운데 칠하는 게 몇 개? 네 개죠. 가운데는 색깔이 네 가지 중에 한 개 올 수 있는 거니까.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개는 어떻게 해요? 원순열로 돌리면 됩니다. 그래서 4가 가운데, 그 다음에 나머지는 2팩. 원순열 배열이에요.
너무 어려울걸?
이해됐죠? 가운데 오는 건 상관없어서 4개. 그럼 3개 남은 거는 원순열로 배열합니다. 돌려서 똑같아요.
그쵸.
네. 그 다음에 8번도 똑같은 문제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8번은 가운데 몇 개?
5개.
5개. 그 다음에 3팩.
3팩.
똑같습니다.
30.
네, 30이겠죠? 자, 그 다음에 9번입니다. 9번에는 이런 생긴 아이예요.
푸딩.
네, 푸딩처럼 생겼네요.
푸딩 먹고 싶다.
그래서 위아래의 면적이 달라요. 면적이 다르니까 AB 칠한 거랑 BA 칠한 게 다른 아이예요.
저,
틀리시면 안 됩니다. 착각하시면 안 돼요. 윗면이 지금 작아요. 그래서 윗면 아래면이 구분이 돼요. 그러면 총 몇 개? 6개의 색이잖아요. 6개의 색 가지고 다른 걸 칠할 거예요. 그러면 윗면하고 아랫면에 칠하는 가지수를 몇 개를 해야 돼요?
5, 3, 6, 5.
6개 중에 2개를 선택하는 거. 6P2.
그쵸.
윗면이랑 아랫면이 만약 같았으면 6C2가 됐겠죠.
그쵸.
이해됐어요?
네.
윗면 아랫면이 다르니까 6P2로 간 거야. 그 다음에 옆면은 4가지 색인데 위에서 보면 뭐처럼 생겼어?
3팩, 3팩.
얘처럼 생겼잖아. 돌아가게 생겼죠?
3팩.
3팩.
오, 이게
그래서 6P 곱하기 3팩입니다. 10번이요. 10번이요. 앞에 풀었던 문제랑 똑같아. 8개 색깔 중에 밖에를 먼저 칠하든 안에 먼저 칠하든 상관없어요. 그래서 밖에를 먼저 칠한다고 치죠. 그럼 밖에를 먼저 칠하는 색깔을 먼저 정해야 되겠죠.
네.
84. 정했어요. 그 다음에 색칠해야 돼.
3팩.
3팩.
또 3팩.
아니야.
왜요?
밖에 칠하고 나면 네, 안에 있는 건 돌릴 수 없습니다.
4팩. 아, 알죠?
그래서 안에 있는 거 4팩.
I understand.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이게 뭐 밖에 칠하든 안에 칠하든 상관없어. 그래서 밖에 색깔 선택. 밖에 색깔 선택. 그 다음에 밖에 색칠하는 거. 그 다음에 안에 색칠하는 거.
아,
그죠? 그래서 안과 밖에 색칠하는 거. 이게 안, 바꿔도 똑같아요, 얘는요. 그죠? 그래서 밖에 색칠할 색깔 먼저 4개 꽂고, 그러면 안에 색칠할 게 자동으로 선택이 되잖아.
네.
그죠? 그래서 걔는 선택할 필요 없고요. 그래서 밖에 있는 거 4개 칠할 거면 밖에 있는 거 처음 칠할 때는 아무것도 칠해져 있지 않아. 그건 원순열. 그 다음에 안에 있는 거 칠할 때는 4팩. 위에다 쓸까요? 그 밖에 있는 거 선택해.
반갑습니다.
8개 중에 4개. 그 다음에 얘를 색칠하는 건 아무것도 안 칠해져 있으니까 3팩.
맞아. 근데 3팩.
그 다음에 안에 있는 거 칠할 때는 밖에 색칠돼 있으니까 4팩.
왜 똑같으면 하나 말하는 거죠?
아니, 밑에 적으니까 애들이 안 보이나 봐. 그래서 잘 보이라고 위에 적었어.
아,
이게 10번이에요.
알려.
처음에는 지금 몇 번 적어요? 9번?
10번.
10번. 여기 적었어.
무엇이요?
네. 자, 11번부터 20번까지 빨리 푸세요.
아, 선생님 진짜 너무 무리.
자, 11번부터 볼게요. 자, 11번은요, 어떤 의미냐면, 어디 보세요. 얘를, 배열을 해봐. 그래서, 1, 2, 3, 4, 5, 6이요. 얘가 원순열이 나눠줘야 되는 이유는 회전해서 같은 건 같은 거기 때문인 거야. 그죠? 근데 얘랑 이렇게 돌리면 여기 1, 2, 3, 4, 5, 6은 같은 거예요. 그죠? 그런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1, 2, 3, 4, 5, 6이요. 이 경우는 돌려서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다른 경우예요. 그래서 원순열로 배열 한번 하고 5팩, 그 다음에 두 개를 곱하죠. 그래서 11번은 5팩 곱하기 2가 답이에요. 그 다음에 12번 정도 하면 이제 깨달으실 거예요. 여러분도 깨달음이 오겠죠. 12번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죠. 얘도 처음에 원순열로 배열합니다. 그래서 5팩 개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 1이 오는 경우랑 여기에 1이 오는 경우가 달라요. 그래서 2를 곱합니다. 13번이 그런 문제죠. 13번이 9팩, 10명이 앉는 거잖아요. 10명이 앉는데 9팩을 할 거래. 그 다음에 뭐 곱해야 돼? A가 2. 2. 이제 좀 이해되셨나요? 한 변에, 정다각형 같은 경우는요, 한 변에 있는 수만큼 달라지는 거예요. 여기에 만약에 두 개가 아니라 세 개가 있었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겠죠?
아, 3을 아, 깨달음을 얻었어요.
3을 곱하면 됩니다. 네, 이제 이해되셨죠?
왜 5팩이에요?
쌤, 쌤, 쌤.
네?
왜 5팩이에요?
아, 12번이요.
12번에 우리 7팩 아니에요?
왜 오케이예요?
아, 12번은 8개예요?
11번에 8개는 7팩이죠.
네. 이야.
아, 네. 8개. 8팩 곱하기
7팩 아니에요?
7팩이죠. 원순열이잖아요, 쌤.
2. 7팩 곱하기 2.
네, 네.
선생님이 의욕이 앞서서 그랬어요.
선생님 할 수 있어요.
네. 13번은 그래서 A가 2. 그 다음에 14번은요, 이제 14번 문제는 좀 또 다른 문제야.
또,
14번은 지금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안 쓰는 이유가 1번이 여기 있는 경우, 여기 있는 경우, 여기 있는 경우 다 다르죠.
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경우, 여기 있는 경우 달라지는 이유는 이면이랑 이면이 개수가 달라서 그래요.
네.
이해돼요? 그래서 총 몇 개예요? 5개. 근데 총 개수가 몇 개였어요? 10개? 그럼 9팩이죠. 그래서 9팩 곱하기 5인데 얘를요 이렇게 푸는 분도 계세요. 자, 앞에 보세요. 얘가 이렇게 대칭으로 갔죠. 대칭으로 갔죠. 그래서 10개를 10팩을 해요. 10팩을 한 다음에 대칭이기 때문에 2로 나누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
이렇게 나눠도 얘랑 같아요.
우와. 태연 쌤이 저렇게 했던 것 같아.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는 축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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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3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죠. 6팩인데 3으로 나누면 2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푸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뭐 축으로 봐도 돼요. 축으로 봐도 되는데 지금은 원순열 하고 있으니까 원순열로 쳐다봅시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뭐 푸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15번이요. 15번은 뭐 커플이 원탁에 앉을 때 커플끼리 서로 이웃하는 방법의 수를 A, 남자끼리 이웃하지 않게 하는 수를 B라고 할 때 A 더하기 B를 구하라 라고 돼 있잖아요. 자, 네 커플이 8명이에요. 그죠? 이상한 생각하지 마세요.
아니, 그냥 8명이라고 하면 되지, 왜?
아, 격분하지 마시고요.
분노했다.
그래서 8명이 자리에 앉는데 커플끼리 하니까 커플끼리 손잡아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손잡은 다음에 자리에 앉으세요 이러면 되죠. 그래서 손잡으니까 4명이 되는 거야, 그냥. 네 커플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원에 앉을 때 3팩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커플끼리 자리 바꿀 수 있죠. 남자 여자 자리 바꿀 수 있잖아요. 그 경우가 두 가지인데 4번이 벌어지죠. 그래서 3팩 곱하기 16, 이 값이 얼마예요?
96?
96이 A인 거죠. 그 다음에 남자끼리 이웃하지 않게 하려면 원탁에 여자들이 먼저 앉아 있으면 되고요. 커플끼리 하는 거 아니에요? 자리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오면 되니까, 네 개 오면 되니까 여자끼리 앉는 방법이 몇 가지예요? 여자끼리 앉는 방법 3팩, 남자가 앉는 방법 4팩.
300.
그래서 144가지. 그래서 얘가 B겠네요. 그래서 두 개 더하게 되면 240가지.
250까지. 수, 월월 평가 이거 나와요?